자, 18번에 일단은 저거 로그 이거 나오면은 우리 정의가 어떻게 되니? 밑이 뭐보다 커야 되고 0보다 커야 되고 1은 되면 안 되고 위에 저기 뭐야 진수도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커야 돼요.
0보다 커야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0보다 클라 그러면 이거 0보다 클라 그러면은 뭐가 안 돼?
4.
4는 1이 아닌 거고 0보다 큰데 안 되는 숫자가 하나 있어. 누구?
0보다 크다.
0보다 커지려 그러는데 뭐가 들어가면 안 되니? X 3 들어가면 안 된다고.
네.
그러니까 X가 뭐는 안 돼? 3은 안 돼. 또 안 되는 거 1이 되는 거 중에 안 되는 거 뭐 있어?
4.
4하고 2하고 4하고 이렇게 다 안 돼. 되지? 그 다음에 이거 2차 부등식 보면 x제곱 빼기 4x 빼기 12가 0보다 작다고 인수분해하면 6 이렇게 되겠다. 그치?
네.
그러면 얼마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크고 6보다
그 다음 6보다 작다 이렇게. 그 다음에 딴 거는 뭐 안 돼야 되나? 자, 그래서 요 사이에 있는 누구누구가 빠져야 돼 지금.
2, 3, 4.
2, 3, 4 빠져야 된다. 그지? 그럼 될 수 있는 수가 5, 또 1, 0, 마이너스 1 다 들어가 되나?
1, 0, 마이너스 1.
그럼 몇 개야?
네. 4개.
둘, 셋, 네 개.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요거,
저 뭐야, 절대값을 풀거든요.
어, 음,
그냥 양수 x-3은 0보다 크다랑 마이너스 x 플러스 3은 0보다 크다.
어,
아, 0, 0, 0보다 작다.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전부 다 0보다 커, 그게. 누구만 안 들어가지냐면 3만 안 들어가죠, 여기는.
그래요. 거기서 절대값 바로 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절대값 자체가 원래 항상 0보다 큰 거야, 이거는.
그렇죠. 절대값 풀 수 있지 않아요? 두 가지.
풀 수는 있어. 근데 여기서 해석은 0보다 큰데 안 되는 게 뭐냐면, 이거 조건 해석은 x는 이거 빼고 모든 실수, 이렇게 답이 나와야 돼, x에 대한 답은.
아, 그럼.
3만, 3 들어갈 때가 0이 0보다 크다고 나머지 3.1만 들어가도 다 되잖아. 그러니까 누가 안 들어가진다고? 3만 안 들어간다고.
아, 그럼 직접 찾아야 되는 게 그래야 되는.
그렇지. 그래서 요거 하고 요거 안 되는 거 3, 2, 4 이렇게 안 되는 거.
아, 거기 나눈 거면 거기서 빼고.
그렇지.
아, 네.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그 다음에 밑에 거 해봤니?
이거 해봤거든요.
어.
로그 2의 a 플러스 1이랑 로그 2의 b 마이너스 1.
그럼 이거 두 개 서로 곱해갖고 얼마? 1이니까 여기 로그 2에 2로 고칠 수 있는 거 맞나?
네, 맞아요.
자, 이거 무슨 방정식이라고 불러? 이거를? 내가 이거 니네 되게 많이 해줬는데? 기억은 안 나겠지만.
그, 보기, 아니.
무슨 방정식? 부정 방정식.
부정.
두 개 곱해갖고 어떤 상수꼴이, 이거는 이쁘게 잘 만들어. 그래서 왜 부정이냐? AB가 어떤 수?
AB가 정수라는 표현이 있잖아. 근데 두 개 곱해갖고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 이런 거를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럼 곱해서 얼마 되는 거 찾아야 돼?
어,
얘네 되는 거 찾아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1, 2, 맞아요? 2, 1 이렇게 되는 걸 찾는 거야. 곱해서 2 되는 거 찾아야 되잖아.
아, 둘만 곱했을
둘만 곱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주면 A가 얼마도 들어갈 수 있어. 뭐 빼기 1, 빼기 2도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 빼기 2, 빼기 1도 들어갈 수 있어. 자, 그럼 A에다가 집어넣게 되면 1이 나올라 그러면 A 얼마 나와야 돼?
1이 나오면
1이 나오려면 얼마 들어가야 돼? 처음에.
아, 잠깐만. 1이요.
1 나오려고 하면 A에 뭐 들어가야 돼?
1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1 들어가면 얼마 되는데? 2잖아.
로그 2에 2가 1.
아니, A 더하기 1이 1이 돼야 된다고.
아, 0이요.
0 들어가야지. 0에 들어가야 이게 1이 되잖아. 이해돼, 안 돼? 그래서 AB 순서상을 이제 푸는 건데, 0이 들어가야 되니까 A는 0. 그 다음 답 2가 나오려면 B에는 뭐 넣어야 돼?
어, 2,
B는 뭐 들어가야 2가 나오겠어? 3이겠지. 이렇게. 0, 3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줍니다. 이해돼? 그러면 2, 1이 나오려고 하면 이거 2 되려고 하면 여기 A에 얼마 들어가야 되니? 1. 그 다음에 1 나오려고 그러면
2가,
2 나오면 되겠지. 맞아요?
어, 네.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2, 1 나오고 1, 2 이렇게 된다고. 됐어?
네.
그 다음에 근데 A가 빼기 1보다 커야 되고 하니까 더 이상은 만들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진수 조건에 A 더하기 1이 0보다 커야 되지. A는 얼마보다 커야 되는데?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고 B는 얼마보다 커야 돼? 1보다 커야 되지. 여기 음수 들어오면 정수라고 하지만 밑에가 답이 안 될 거야. 이해돼야 안 돼? 음수 이거보다 작으면 안 되잖아. 빼기 1보다 작은 값들 나오면 안 되잖아. 근데 빼기 2 나오려면 빼기 3 나와야 돼. 빼기 1 나오면 빼기 2니까 여기 답이 안 된다고 이거는. 이해돼? 그럼 0, 3밖에 없으니까 이거 집어넣으면은 로그 2에 9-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로그 2에 5-1 이렇게 계산되겠지. 그럼 위에 거는 얼마 되니?
이거는 3이요.
위에는 3, 밑에는
2요.
최소값 누구야?
2요.
2. 그래서 답이 2.
음,
은찬 이해돼? 못 쫓아온 데 있어 없어? 됐어? 이게 다다. 자, 꼭 가서 잘 안 되는 거는 확인하세요. 다음 10번도 문제 되게 좋은 문제인데 10번도.
아, 이거
이것도 기본 모양꼴 문제도 있고, 근데 얘는 살짝 이제 응용이 들어간 거란 말이야.
뭔가 XYZ 그래가지고.
응? 이거 어떻게 가야 될까? 이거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이다. 다 덧셈이더라. 알겠지? 이거 다 덧셈이다. 여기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야. 계산 아니면 이상하게 된다.
몇 번이요?
거기 몇 번이야, 이거?
20번.
뭐지? 뭐 0이 아닌 세 실수 ABC야 뭐 이렇게 돼 있는 문제.
아, 네.
그래서 이런 거 나왔을 때 우리 처리하는 거 다시 AX제곱이, 아, 이 문제가 안 보이는데? 100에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100, 이게 100에 뭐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있어.
100에 뭔지
이게 잘못 보면 문제 하루 종일 이상하게 풀리니까 확인 좀 하고 가자.
100에 U? 저기는 W는 오메가예요.
W는 오메가인데 왜 오메가가 어디 있어? 여긴 W인 것 같은데? 얘는 W. 아, 100에 W다, 저기가. X, Y, Z, W. AX 제곱. 여기가 100에 W 이렇게 돼 있네. 돼, 안 돼? 됐지? 그러면 어쨌든 이게 점 와서 는 뭐로 잡았 또? K로 이렇게 잡아서 A는 K의 몇 제곱?
X분의
그럼 B는 K의
Y
C는
2대 Z
Z분의 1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100은
오메가요?
W분의 1 이렇게 이제 다 쓰면 되겠네. 됐지? 그래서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Z분의 1이니까 얘네 전부 다 뭐 해줘? 다 곱해주면 되니까 이쪽에 다 곱하면 왼쪽에는 뭐가 생기니? 왼쪽에는 전부 다 A, B, C가 생기는 거 맞나? 이거는 K의 여기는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인데 아까 여기 X분의 1 요게 얼마 주어져 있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이 얼마냐?
W 로그
여기 보니까 2W 로그 42가 되더라. 이렇게 되겠네요. 맞나? 됐지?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 W 있는 거는 여기서 있네. W 있는 거는 얘들아. 그지? W는 여기서 있잖아. 그러면은 100에 K의 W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이걸 이제 어떻게 처리하면 돼? 요거 정리하면은 W분의 1 하고 그 다음에 2분의 1 로그 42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니? 따라왔어?
2분의 1 로그
어차피 이거 두 개 곱이잖아, 이렇게. 왜 이렇게 써요? 그냥 여기 W가 보여서 그냥 모양을 한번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제. 이런 거 이제 힌트 잡아서. 그러면 K의 W분의 1이 얼마라 그랬어? 100의 2분의 1제곱 뭐가 될까요?
요거는 10이 되겠다, 그지? 그러면 10의 로그 42가 되네. 자, 이거 계산은 뭐 해야 되지? 누구누구 바꿔? 42가 답이겠다, 그지? 누가? A, B, C가. 결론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이해됐어, 안 됐어?
네.
그러면 A, B, C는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A, B, C가 문제에서 뭘 주어졌지? A, B, C는 0이 아닌 세 자연수 A, B, C잖아, 그지? 그럼 세 자연수 A, B, C니까 어떻게 할 수 있어? 자연수. 곱해갖고 전부 다 얼마 된다 그랬어? 곱해 42 되는 거 뭐 뭐 있어?
76.
76에 42. 더 쪼개봐.
2, 3, 7.
그 ABC는 2, 3, 7 중에 하나겠네. 맞아?
8이에요.
어. ABC는 2, 3, 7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세 자연수라 그랬고. 서로 다른 세 자연수고. 그래서 답은 뭐, BC는 뭘까? 앞에 큰 거에다가 3, 7 놓고 뒤에 작은 거 빼면 최대값이니까. 답은 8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풀어줘. 됐나? 어. 잠깐 정지하고, 요 뒤에 함수 문제 잠깐 또 풀어봐, 알았지? 또 지우고 풀어주고. 뒤에 거 풀이 좀 길다.